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이렇게 교회의 이 기둥과 같은 우리 남선교회 이렇게 와서 설교하게 돼서 너무 감사한데요. 우리 회장님과 그리고 임원들, 우리 모든 회원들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역대하 25장 5절로 10절 말씀을 가지고 아마샤 왕의 실패와 성공이라는 제목 가지고 잠시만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아마샤 왕은 남유다의 제9대 왕이 아마샤 왕입니다. 그런데 남유다의 왕들 중에 대체로 하나님을 잘 섬긴 왕이 이 아마샤 왕입니다. 그런데 아마샤 왕이 오늘 또 실패한 사건이 있고 또 신앙적으로 성공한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그 당시에 에돔이라는 나라가 배경을 살펴보면 좀 강해졌습니다. 근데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는 이 에돔이 속국으로 있었거든요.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있었거든요. 그런데 나라가 분열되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고 그리고 왕들이 정치를 잘못해가지고 점점 점점 이스라엘 나라가 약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에돔이라는 나라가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자꾸 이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이 아마샤 왕이 이 에돔을 정복해야 되겠다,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군사들을 모집을 했습니다. 군사들을 모집을 했는데 몇만 명이 나왔나요? 30만 명이 군사로 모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마샤 왕이 생각할 때에 30만 명 가지고는 에돔을 정복할 수 없겠다. 에돔이라는 나라가 강해졌기 때문에 30만 명 가지고는 안 되겠다. 10만 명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10만 명이 더 모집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우리 같으면 10만 명이 부족하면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멘도 안 하시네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 10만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되는데 이 아마샤 왕이 그때 생각을 좀 잘못했던 것 같아요. 10만의 이 용병을 북이스라엘로부터 사게 됩니다. 그래서 은 100달란트를 주고 10만의 군사를 사게 됩니다. 그래서 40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이 아마샤 왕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용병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는다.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7절 말씀에도 보니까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지 마옵소서. 야훼께서는 이스라엘 곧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이 10만의 용병을 가지고 나아가려고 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 북이스라엘 백성들 그 10만의 용병을 하나님께 의지한 것이 아니라 10만의 용병을 의지해서 이 전쟁에 나가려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이 아마샤는 용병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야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이 전쟁과 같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용병을 믿지 말고 또 사람을 믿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마 아마샤 왕이 그나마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그 당시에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10만이 부족하니 하나님이 10만의 군사가 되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나갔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도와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10만의 용병을 이 북이스라엘에서 은 100달란트를 가지고 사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이 아마샤 왕은 책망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전쟁 가운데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도움 삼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왕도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국 흑인들의 애환을 그린 뿌리의 작가 알렉스 헤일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이 자기의 사무실에 가면 이상한 그림을 하나 걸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건 어떤 그림이냐? 거북이 아시죠? 거북이가 높은 담장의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그림을 볼 때마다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이상한 그림을 걸어 놓았어? 그 거북이는 어디에 있어야 돼요? 바다에 있어야죠. 그래서 높은 담장 위에 이 거북이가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헤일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난 내가 쓴 작품을 볼 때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글을 쓸 수 있었는가? 어디서 이런 영감을 얻을 수 있었는가 생각하며 스스로 교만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자기가 작품을 썼는데 이 작품을 쓰고도 너무 자기를 탐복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런 영감을 얻어서 이 작품을 썼을까? 여러분, 주의 종들도 그렇거든요. 설교를 어느 날 되게 잘했어. 별로 아멘도 안 하시네. 그런데 생각해보면 내가 어떻게 그렇게 설교를 잘했지? 야, 하나님이 도와주셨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헬리도 자기 생각, 작품을 쓰고 나면 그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작품을 잘 썼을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탐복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저는 저 그림을 보고 생각합니다. 저 거북이 그림을 보고 생각합니다. 저 거북이가 제 힘으로 스스로 저 높은 담장에 올라갈 수 있었을까? 분명히 누군가의 도움으로 올라갔을 것이다. 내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교만이 들 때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이렇게 잘 살아갈 수 있는 것, 내가 이렇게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도움 삼고 살아가게 되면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한 11개월 전에 강남 성전으로 제가 발령을 받았어요. 강남 성전 담임 목사로 발령을 받아서 사역을 잘하고 있었어요. 사역을 2달 동안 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강남 교회로 합치래요. 그때 강남 성전 성도들이 주일 출석이 한 800명 정도 됐거든요. 700명에서 800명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고 사역도 잘하고 있는데 강남 교회가 어려워졌잖아요. 그래서 힘든 일이 있어서 강남 교회 가서 강남에 두 교회가 있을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래서 한 교회로 합쳐라. 그래서 우리 강남 성전 성도님들을 다 모시고 2달 만에, 간지 2달 만에 강남교회로 옮겨야 됐습니다. 그래서 2주 시간을 줄 테니까 2주 후에 옮겨라. 우리 장로님들하고 뭐 난리가 났죠. 여러분, 집 이사할 때도 1년 전부터 계획을 세우잖아요. 1년, 2년 전부터 계획을 세우잖아요. 교회가 옮겨가는 것입니다. 근데 2주 만에 옮겨라. 2주 동안 시간을 주겠다. 그래서 난리가 났죠. 장로님들도 난리가 나고 또 우리 권사님들도 난리가 나고. 저는 누구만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 당회장님이 명령하셨으니까 우리 다 가야 됩니다. 장로님들의 마음을 잘 다독여 주시고 우리 권사님들의 마음을 잘 다독여 주셔서 잘 옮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기도했는데 오늘 하나님 또 우리 하나님께서도 도와주셨고 또 우리 당회장 목사님께서도 다시 오셔서 우리 성도님들 다 모아놓고 또 특별 예배를 한번 드렸어요. 그래서 자초지종을 다 말씀하시고 옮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우리 성도님들도 다 거기에 또 순종해서 우리 장로님 권사님 다 순종해서 2달 만에 옮겼습니다. 옮겨가지고 잘 지금 정착하고 제가 10개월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laughs> 제 나름대로의 사명을 다 하고 저는 다시 여의도로 복귀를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우리 장로님들의 마음도 잘 다독여 주시고 우리 권사님들의 마음도 하나 되게 만들어 주셔서 이게 다른 곁길로 새는 분들 없이 다 그냥 강남교회로 옮겨서 지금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용병과 뒤섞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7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야훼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아니하신다는 것은 왜 이 선지자가 남유다 지금 아마샤 왕이 전쟁을 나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왕과 함께 가지 않겠다. 왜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느냐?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북이스라엘의 용병들이 뭐하는 사람들이냐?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남유다는 그나마 성전이 있었어요. 이 솔로몬 성전이 있었어요. 성전이 있기 때문에 성전 중심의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은 사마리아 지역이기 때문에 북쪽 지역입니다. 성전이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성전이 없어요. 타락을 했겠어요? 타락을 안 했겠어요? 타락을 했죠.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우상을 섬기는 사람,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이미 그 당시에 우상을 많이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10만의 용병으로 하나님의 군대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안 기뻐하시겠어요? 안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지 않는다. 당신은 가면 이 전쟁에서 질 것이다. 이 아마샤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용병과 뒤섞이면 안 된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뒤섞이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보면 야훼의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제일 무서운 죄이기에 첫째 계명, 둘째 계명이 다 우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혼합주의는 우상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다원주의자들이 그런 이야기합니다. 산에 올라가는데 A코스가 있고 B코스가 있고 C코스가 있고 D코스가 있다. A코스로 가도 되고 B코스로 가도 되고 C코스로 가도 되고 D코스로 가도 되고 꼭대기만 올라가면 된다. 그게 종교다원주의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 하나님을 믿는 것도 A코스가 있고 B코스가 있고 C코스가 있고 D코스가 있어서 불교를 믿어도 되고 천주교를 믿어도 되고 이것도 믿어도 되고 저것도 믿어도 되고 꼭대기로 가면 다 합쳐진다. 그게 종교다원주의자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우리는 그렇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가는 길은 예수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A코스밖에 없어요. 그런데 종교다원주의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는 것이 혼합주의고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가 하나님 섬기는 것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같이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것을 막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에 가나안에 정착하여 삼손과 사무엘과 같은 사사시대를 거쳐서 사울이 이제 왕이 되고, 그리고 다윗 왕, 그리고 솔로몬 왕국 시대를 거치고, 그 솔로몬이 죽고 난 뒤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했습니다. 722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왜 멸망했느냐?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리고 남유다가 130년 후에 남유다가 멸망합니다. 왜 멸망하느냐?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다른 이유가 없어요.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니까 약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높이시면 낮출 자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니까 스스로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북이스라엘 남유다도 결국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한 나라도 그렇고 한 개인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 우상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이 있어서는 그 우상이 우리의 축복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벗어버려야만이 우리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 성도가 용하다는 점쟁이를 찾아가 점을 받습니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 성도 너무 힘이 들었는가 봐요. 너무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어떻게 하면 잘 될까요? 그렇게 점쟁이에게 물어보니까 점쟁이가 용한 점쟁이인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당신이 믿는 예수만 잘 믿으시고 한눈 팔지 마세요. <laughs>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아주 용한 점쟁이죠. 여러분, 우리가 한눈 팔면 안 돼요. 우상을 섬기면 안 돼요. 우리 속에 우상은 보이는 우상도 있고 보이지 않는 우상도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우상도 있고 또 보이는 우상도 있습니다. 근데 그 보이는 우상, 보이지 않는 우상 두 개 다 우리가 물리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축복을 받았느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데라입니다. 저는 외울 때 될 대로 되라 이렇게 외우는데 데라가 뭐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했을 때 그 우상을 만드는 거기서 떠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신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물론 이 세상 가운데서는 같이 살아가야 되지만은 우리가 섞이면 안 된다. 어떻게 되면 정결한 삶, 구별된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물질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9절 말씀에 보시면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야훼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줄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제 아마샤 그 왕에게 선지자가 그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다. 근데 이미 돈은 줘버렸어요. 은백달란트가 얼마 정도 되느냐? 제가 계산을 한 600억 정도. 그 당시에 600억이면 엄청난 돈이죠. 엄청난 걸 주고 10만의 용병을 사온 것입니다. 근데 이미 돈을 다 지불했어요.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아깝죠. 그러니까 이미 나 돈 다 줘버렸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가 뭐라고 하냐? 하나님이 이보다 더 능히 더 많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손해라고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이 은 100달란트보다 능히 많이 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 선지자가 이 아마샤 왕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마샤가 그 말에 순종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고 우리 인생에서 성공하는 지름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해를 보지만은 돌려보내는 그 아마샤 왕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이 선지자의 기도를 들어주셔가지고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만들어주시고 많은 것을 은 100달란트보다 더 많은 것을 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좋은 것, 더 귀한 것 능히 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물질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고모가 있었는데 4살짜리 조카가 집에 놀러를 왔어요. 그런데 이제 뭘 먹고 있는 조카를 보니까 자기가 냉장고에 넣어둔, 고모가 냉장고에 넣어둔 초콜릿을 어떻게 그렇게 찾았는지 4살짜리 조카가 찾아가지고 야금야금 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카가 너무 귀엽죠. 그래서 먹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너무 귀여운데 이 고모가 이 조카에게 이야기는 한 입만 줄래? 그러는 것입니다. 근데 애들이 잘 줘요, 안 줘요? 잘 안 줘요. 안 돼! 이러면서 자기 거라고 막 이렇게 숨기는 것입니다. 아, 한 입만 줘. 한 입만 주면 내가 더 많은 초콜릿 사줄게. 근데 고모는 더 많은, 능히 더 많은 초콜릿에서 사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이 4살짜리 조카가 갈등하는 것입니다. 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 갈등하는 모습을 이 고모가 보게 되었어요. 근데 결국은 얻어먹긴 얻어먹었어요. 얻어먹긴 얻어먹었는데 그 갈등하는 그 모습을 본 이 고모가, 이 신앙을 가진 고모가 자기도 생각해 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내가 금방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갈등하고 있는 내 모습을 자기가 발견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해라, 하나님께서 달라고 했을 때에 내가 갈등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머뭇머뭇거리는 조카의 모습을 보면서 문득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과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모든 것을 이미 다 갖고 계시지만은 때로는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그것을 감추시고 나에게 달콤한 하나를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드리고 나면 더 귀한 것, 아멘이십니까? 더 많은 것, 더 소중한 것, 능히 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들이 그러죠. 하나님이 가져가면 안 되잖아요. 내가 없어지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있듯이 이 은백달란트를 이미 다 북이스라엘 사람에게 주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전쟁에 이기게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 더 많은 것을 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물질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용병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삶 속에 보이는 우상, 보이지 않는 우상들을 우리는 섬기지 말고 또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세상을 믿지 말고 또 사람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게 도와주옵시고, 또 아버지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게 도와주옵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도록 복에 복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